가장 좋아하는 애니, 저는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을 가장 좋아합니다. 물론 전투씬, 액션씬 그거 말고도 디자인적으로 전체적인 퀄리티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는 애니는 경계의 저편이라는 애니가 리얼 원탑이고, 제 최애 애니, 가장 좋아하는 애니는 리제로고, 그리고 가장 스토리가 좋은 거, 엄청 슬퍼가지고 내가 이거 한 편 한 편 볼 때마다 울 뻔했어. 클라나드라는 애니가 있긴 해. 근데 그게 스토리가 진짜 너무 슬퍼가지고 내가 한 편 볼 때마다 눈물이 맺히고, 그리고 아, 다 끝나가지고 진정되고 다음 화 볼 때 또 눈물이 맺히고, 그런 개슬픈 명작 애니가 있어요. 애니 질문 답변이 제일 하이 텐션이네. 어쩔 수 없지. 내가 씹딱인걸. 그래도 진짜 그게 가장 슬펐어. 내가 살면서 본 애니든 영화든 그런 것 중에서 가장 슬펐어. 클라나드가. 진짜 괜히 명작하는 게 아니야, 사람들이. 근데 되게 옛날에 나온 거라 퀄리티는 되게 별로거든? 나도 처음에 보기 진짜 힘들었는데 그림체만 견디면 돼. 뭐 말고도 추천하는 애니 중에 진짜 퀄리티 되게 좋은 거, 바이올렛 에버가든. 진짜 그거는 보면서 그림체가 너무 아름답다, 아름답다 생각되는 그런 그림체였지. 말고도 뭐 그냥 그저 재밌는 애니를 보고 싶으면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나 귀멸의 칼날 같은 게 딱 소재가 재밌잖아. 게다가 그것들은 퀄리티까지 좋아 버리니까 그러니까 인기가 그렇게나 많지.